중증의 경우에는 호흡곤란, 흉통 등의 폐질환, 사지마비, 의식저하 등의 혈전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면서 광례처럼 숨을 쉬지 못하고 쓰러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폐 중심의 중증 감압병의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인 폭싹속았수다 보셨나요? 극중 애순엄마 광례가 숨을 몰아쉬며 쓰러지던 장면이 있는데요. 드라마에서는 그 병을 숨병이라고 부릅니다. 그 병의 정체는 바로 감압병인데요. 압력을 낮추지 않아서 생기는 병이에요. 콜라를 책상 위에 가만히 두고 그냥 뚜껑을 열었을 때는 괜찮은데 마구 흔들은 이후에 뚜껑을 탁 열면 바로 기포가 폭포처럼 쏟아지는 게 예상 가능하죠. 감압병도 압력이 높은 깊은 물속에서 낮은 곳으로 갑자기 이동하면서 몸에서 같은 현상이 벌어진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우리가 호흡하는 공기의 구성 성분은 질소가 78%, 산소 21%, 나머지가 1%인데 잠수를 하면 수압의 증가로 인해서 질소 기체가 몸 안으로 녹아들게 되죠. 정상적으로 천천히 수면으로 올라온다면 질소는 다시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만, 잠수를 오래 해서 체내에 녹아있는 질소 양이 많은 경우에 그 이후 빠른 속도로 수면 위에 올라온다면 질소가 정상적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체내 여러 군데에서 질소 기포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체내에서 매우 고통스럽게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경증이면 관절통, 피부 발진, 근육통, 약간 붓는 증상으로 넘어가는데 중증의 경우에는 호흡곤란, 흉통 등의 폐질환, 사지마비, 의식저하 등의 혈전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면서 광례처럼 숨을 쉬지 못하고 쓰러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폐 중심의 중증 감압병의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감압병의 무서운 점은 일반적인 검사에서 잘 안 보인다는 건데요. 그래서 다이빙 이력과 증상, 발생 시간이 감압병 진단의 핵심 단서입니다. 치료는 고압산소 치료인데 대기압보다 높은 환경에서 100%의 산소를 흡입해서 기포를 줄이고 손상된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는 치료를 하게 되죠. 빠르게 치료를 받으면 후유증 없이 회복되지만 늦으면 신경 손상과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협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감압병은 골든타임이 생명입니다. 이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이빙 전에 금연, 금주, 수분 보충을 충분히 하셔야 되고요. 특히 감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으면 잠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또 다이빙 중 천천히 상승하시고 수면 근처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안전 정지 필수죠. 또한 반복해서 잠수할 때는 1시간 이상은 휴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이빙 후에도 사우나나 음주, 과한 운동은 금하시고 특히 여행 마지막 날 다이빙하고 바로 비행기 타는 거는 절대 금지입니다. 숨병, 그냥 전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기압 변화에 의한 진짜 병인 거죠. 애순 엄마의 이야기처럼 우리 모두 소중한 사람들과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잖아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 Braintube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